경기도농업기술원이 오는 1월 21일까지 올해 경기도농업전문경영인 선발을 위한 신청서 접수를 진행합니다. 경기도농업전문경영인은 지역농업 발전을 위해 전문기술과 경영능력을 갖춘 우수농업인을 육성하는 제도입니다. 지원 자격은 경기도에서 10년 이상의 영농 경력이 있는 자로 일정 규모 이상의 영농규모, 전문기술, 경영실적 등이 있어야 합니다. 모집 분야는 식량작물, 농촌체험, 농산물 가공, 시설채소, 과수, 화훼, 특용작물, 축산, 곤충 등 9개 분야입니다. 경기도농업전문경영인으로 선발되면 활동보상금 360만 원과 도지사 인증패, 인증현판 등을 받게 됩니다. 또한 경기도농업전문경영인 신기술보급사업 진행 자격이 주어지고 농업 관련 정보지 등을 우선 지원받게 됩니다. 신청은 거주지 시군농업기술센터 또는 시군청에서 가능하며 이후 1, 2차 현장 심사를 거쳐 3월 중 경기도 농업농촌진흥기금 운용 심의위원회에서 최종 선정합니다. 이기택 경기도농업기술원 지도정책과장은 청년 농업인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고 경기도 농업을 함께 이끌어 나갈 많은 우수 농업인들의 관심과 참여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